핑크네, 핑크. 난 다크. 어둠.
난 핑크.
뭐야? 뭐 시켰어?
자몽에이드.
그거 받은 거야?
아, 나 진짜 바보다.
왜?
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.
어.
뭐지? 왜 소리 안 들리지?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이거 이어폰 안 끼고 에어팟 끼고 있었어. 아, 진짜 심각하다.
얼마 주고 샀다 했지? 백.
뭐하지?
아? 아니? 육십 얼만데 공홈에서 교육 할인 십 퍼센트 받았어.
아, 이게.
육십? 육십? 왜 이렇게.
아니, 패드, 패드가 노트북보다 싸지 원래.
나 백만 원 넘는 줄 알았는데?
그래서 프로. 프로는 더 비싸. 얘는 에어라서 약간 더 성능도 조금 떨어지고.
음,
근데 난 이건 충분하다 생각해.
대박.
되게 잘 써이지?
응.
너 이거 맨날 쓰냐?
또 뭐 쓰지? 구독과
야, 사탕 있냐?
아, 사탕이야? 없어.
나 죽겠다.
좋아요.
나 죽겠어. 나 죽어.
너는 다 들었어?
다 들었어.
아, 진짜?
응.
나 들어도 돼?
들어. 여기서 들어. 달래, 예림아.
그렇지 않아요.
예림아 갈래.
그렇지 않아요.
뭐라고 썼냐?
이렇게.
좋아요. 아, 구독.
저희 등촌 칼국수 본점 왔어요. 맛있겠다. 김치는 비싸서 리필이 안 된대요.
이
<laughs> 저희 이 인분 시켰어요. 너 미나리 먹냐?
아니? 뺄 거면 빼자.
나 니. 떠주세요.
뭘요?
그냥 이렇게. 으, 미나리 싫어. 먹을게요. <laughs>
언제 먹을 거지?
버섯이 맛있어.
응?
짠.
먹어보자. 나 미나리 좋아해.
아.
난 삼각대가 없거든.
맛있어.
먹어도 돼?
아니, 저희가 거 먹었어.
여기 김치 많이 먹으면 다음날 속 쓰린 거 알지?
잘 먹겠습니다.
그리고 속에서 계속 마늘 냄새 올라와.
응.
그게 약간, 약간 등촌이 맛있는데 좀 뒤에 막 냄새 올라오는 거 알지?
마늘이 많아서. 아,
속에서 마늘 냄새.
맛있어.
내일까지.
음, 음, 음.
맛있어. 찍어 먹는 거 없어? 그냥 먹는 거?
그러니까 나도 찍어 먹는 거 없어. 예림이야, 나 비웃었어.
아니에요. 귀여워서 그래요. 또?
아니?
버섯이 조그만한 거 있어.
나 고기 먹어도 돼?
너무 맛있어. 거기 있어.
왕버섯.
어, 보여, 보여, 보여.
아, 미나리가 날 공격해.
이거 너무 맛있어.
면, 면 세 개 시킬까? 근데 김치도 진짜 맛있어.
어.
김치가 맛있지 않아?
세 개 먹어야지.
야, 너네 면 몇 개 먹을 거야? 우리 네 개? 우리 세 개. 버섯 갖고 배가 차니? 오늘 약간 에피타이저 아니야?
음.
버섯은? 이거 뭐야? 매일 먹을래?
밥.
이거는 밥 볶아 먹는 거.
나 이건 면.
난 우리 집에서 없네?
감사합니다.
아, 콜라 먹을래, 얘들아? 저희 콜라 하나씩 주세요.
두 개, 다섯 개 시킨 줄 알았어.
네.
미나리 싫어.
가족이랑 와.
음. 뜨거워.
감사합니다.
음, 콜라도 큰 거다.
콜라.
콜라도 큰 거.
뜨거워.
입으로 따라고? 빠징. 넣을까, 이제?
어, 컵 없다?
얘네 얘네.
우리 좀 더 먹고 먹자. 나 아까 배고파서
어, 감자도 있다. 맛있겠다.
옆에 사람 나오면 안 돼.
너무 맛있겠다.
근데 저기보다 여기가 더 국물이 좀 진한 것 같아.
진해?
거긴 좀 오래 끓여야,
음.
그러니까 좀 쭈, 졸여야 되는데 여기는 안 졸여도 이 맛이 나니까.
아주 맛있군.
그래, 면 넣을까?
오우, 야, 너무 좋다. 밥 하나 시켜서 물만 먹을까? 어때? 너는?
이거 먹어보고.
아, 밥 있잖아.
어? 아, 그네.
저것도 지금.
혜진이 약간 흥분 상태야.
어.
이제 먹어도 되나? 응, 먹어볼게.
맛집이 되는 게.
이미상.
근데, 근데 나는 먹을 걸 좋아하니까 그런.
한번 먹어볼게요.
맛있어.
맛있어?
응.
아우, 쉣!
응.
야, 칼국수가 진짜 맛있지 않아?
익었어.
칼국수가 더 맛있어.
응.
거짓말.
야, 너무 맛있는데?
기대되게.
칼국수가 우동면 같잖아. 근데 밀가루 맛이 안 나.
맛있어.
밥이 없어. 아, 있어, 있어.
밥이 없다고?
먹어보고. 먹어보고 추가하면 안 될걸? 아, 추가 안 돼요?
국물 없잖아.
여기 있네?
아니,
밥 추가해드려요?
아, 일단 먹어보고.
일단 먹어보고 할게요.
맛있겠다.
콜라 원 빠르세요.
그래, 너도 먹어.
완전 죽이야.
왜 이렇게 못 먹어? 나와?
<laughs> 올려, 올려. 나와.
그래야, 근데 그래야 오래 먹, 많이 먹는데.
하루에 카페 두 탕.
응, 야, 티제이, 티제이. 야, 최대한 야, 여기, 너 여기다. 야, 저녁은 어때?
지나갔잖아.
옆에.
빗자루 엉색가루 아니었어?
맛있.
하나 새거
내가 왜? 내가 왜?
어, 보조 배터리
낚였어?
아, 근데 두 칸밖에 없어.
연결해주세요.
두 칸밖에.
연결해주세요.
그거 눌러. 버튼 눌러.
지금 십 퍼센트예요, 십 퍼센트.
야.
어쩔 수가 없어. 너건 그거
대박. 야, 민영이 거 먹어보자.
그래.
아, 나도 한 입 먹어볼래. 야, 나도, 나도. 야, 야, 개정색했어, 우리 막.
야, 근데 이거는, 야, 근데 이거는 이렇게
파니표.
나, 나 이거 위에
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파니표.
다, 다 먹어도 돼?
개정색했어.
잠깐만. 일단 주인이 먼저 입에 들어가고 <laughs> 그 다음 내가 생각할게. 잠깐만.
어, 여기 흘렸다.
야, 니거 있잖아.
나 일부러 그렇게 먹었지.
안 뜨겁네, 근데?
야, 얘 너무 많이 먹었는데? 야, 한 백 밀리리터 먹는 것 같아.
야, 이게 더 맛있다.
아, 진짜?
밀리리터.
이게 더 맛있어.
나도, 나도 먹어봐.
어? 백 밀리리터. 밀리리터. 아니, 아니야.
아, 욕하면 안 돼요?
아, 오셨네. 예리미야 유튜브를 빨리 빨리.
야, 그거 올려주면 안 돼?
뭐? 올려.
나도 보자.
옆에서 질투하는 게 더 남자친구야.
아니, 갑자기, 갑자기 가, 같이 마셨냐고.
넌 아니야.
어, 아니, 그러니까 나는.
오늘 집에 아무도 없다.
무슨 소리야? 곧 집에 가야지.
민영이 온 지 칠 분 된 것 같은데?
삼십 분에 나가자.
좋아.
내가 바라는 거야. 나 진짜야. 여덟 시 반에 딱 가는 거야.
저 내일 바꿨어요.
잠깐만, 나도 배불러.
봄이니까 노란색으로 하고
그러면 나눠서 가.
하트로 안 보이네.
가져와.
하트로 큐빅 박았어.
야, 근데 이렇게 가면 웃기지 않을까?
야, 갈 거면 빨리 일어나.
아니, 근데.